안녕하세요. 정용수 피디의 해피데이 열 번째 날입니다. 어, 지난 시간 해피데이 미션 어떠셨어요? 만남은 가져보셨나요? 만남을 통해 행복을 아마 나누셨을 것입니다. 오늘은 품격 있는 삶으로 행복을 여는 또 하나의 꿀팁, 웃음에 대한 얘기를 드려볼까 합니다. 제가 서울에서 고향 순천으로 귀향을 한 이듬해인 이천십팔 년 여름 어느 날 항상 기뻐하라라고 했는데 어떻게 하면 기쁘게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걸 생각하다가 문득 웃고 살면 기쁘게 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웃음을 가르치는 전문 기관을 찾게 되었고, 이천십팔 년 칠월 강혜경 웃음 박사님께서 운영하시는 국제웃음치료협회 순천지부 글로벌 웃음 비전센터에서 본격적으로 웃음을 배우게 되면서 웃음치료사, 웃음지도사, 펀 리더십, 행복노래 강사 등 여러 자격증을 취득해서 웃음을 전하는 일을 본격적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심리학자 윌리엄 제임스는 행복하기 때문에 웃는 것이 아니라 웃기 때문에 행복한 것이라고 말하면서 웃음의 정신적 작용을 강조했습니다. 웃음은 위협이나 스트레스에 압도당하지 않고 사고를 명료하게 하는 것을 도와줍니다. 웃음은 불안을 해소하고 불편감을 감소시켜줍니다. 죽음을 앞둔 사람들이 웃음을 통해서 삶을 즐기면서 죽음을 평안하게 맞이하는 모습을 저는 또 보았습니다. 두려움이 웃음으로 발산될 때 다른 사람들과 더 관계를 잘 맺고 보다 확실하게 사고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웃음은 면역계를 촉진하고 엔돌핀 같은 활기차고 건강한 물질의 분비를 증가시킵니다. 웃음이 습관이 되려면 크고 길게 웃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해피데이 오늘의 미션. 지금 크고 길게 웃어봅시다. 모든 염려, 걱정, 그리고 두려움은 사라지고 즐거움과 행복감이 밀려올 겁니다. 웃을 일이 없다고 하지 마시고 나와 이웃의 행복을 위해 웃음을 잃지 않길 응원합니다. 자, 웃고 삽시다. 자, 웃어봅시다. 감사합니다. <laughs>